자, 깜식 이번 영상은 자, 스트라이커가 떡밥이 풀렸어요. 와, 잠깐만, 배경 끄고 진지하게 볼게요. 아트 공모전 세 번 맞이 감사 이벤트 스트라이커 사전 등록까지. 자, 홀리 쉣. 이거 먼저 봅시다. 아트 공모전 다시 아니요. 아트 공모전 금손 모험가니 모집. 최종 수상자. 공모 분야 아바타. 또 이거 만들어주는 거야? 예전에도 이거 했잖아요. 공모전 해가지고 그대로 아바타 나오고. 아, 이거 배경화면 좀 켜야겠다. 죄송. 총상금 5천만원! 호! 이야, 공모전 한다고 합니다. 야, 이때야, 노 져야지, 노 져야지. 자, 다음, 다음, 다음. 됐고, 영상 볼게요. 아바타 뭐야? 방청객! 오. 아니, 배마랑 다른 점이 뭘까? 오! 아바타 뭐야? 아, 근데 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오, 보긴 봐야 될 것 같은데? 야, 무기 예쁘다. 사전 등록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살짝 이게, 게임 들어와 보라고요? 왜요? 대박 사건 있다고? 이거 보고 와. 자, 다음! 뭐야? 홈페이지 터졌어? 이거 뭔데? 잠시만요. 다시 로그인만 하고.
사전 예약이 안 된다고? 대결인가? 안 돼! 벌써 대결인가? 일단 누르고 보겠습니다. 일단은, 와, 신규 보기, 노 저어야지! 그제? 어? 들어오면 노 저어야지! 신규 복귀 모험가님을 위한 특별한 응원. 오, 31일까지! 뭐, 또 주는 거야? 아니요, 아니구나. 원래 준 거지, 이거. 그죠? 전용 혜택 있고. 오! 오! 어? 어? 떠줘? 떠줘? 이걸 떠줘? 미쳐버렸고, 미쳐버렸고. 신규 복귀 전용 혜택. 신규 모험가로서 계정을 생성 시점부터 30일이 지나지 않는 모험가. 난 아니고. 오. 오. 우리도 쓸 수 있다고? 복귀 모험가랑 마지막 로그 시점부터 30일 이상 경과한 모험가. 어? 출석 이벤트. 특별 출석 이벤트. 아, 기존 모험가란 말도 있어요? 빨리 들어가. 아, 출석 보상? 에포나 좀 두 배, 씨! 미친 거 아니야? 세번 맞이 페스타를 공유해준 모험가. 이게 뭔데? 공유야? 공유하면 이걸 준다고? 뭔 그냥 뿌리고 계속 뿌리네? 정신 나갔네? 어?
영주님, 돌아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아니, 특별 출석.
대기 중인 내용들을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
아니, 아바타. 아니, <laughs> 강선이요. 양바타까지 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아하세요. 정신 나갔네. 자, 업데이트 내역 살짝 둘러보고, 이거는 봤던 거죠? 야, 모코코 3천만큼 <laughs> 감사해요. <laughs> 사랑해요. 야, 건슬하고 스트라이커 클래스 아바타 포함되어 있지 않고, 신규 클래스 아바타를 추가하여 제공드리고자 합니다. 오. 해당 클래스 아바타를 원하는 모험가 분들께서 아이템 사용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 추석 이벤트. 야. 야. 에포나 2배. 야. 성장 지원 아이템 추가 지급? 더 준다는 말이네. 와, 골드 복사 싹 가능. 와, 실험 가려투 아카테스 임시 입장 제한 조치 해제. 오, 카돈 난이도 하야 어렵다니까. 그치. 야, 이건 내려도 뭐 좋지. 우편 반송할 수 있는, 아이템 첨부된 우편을 반송할 수 있는 기능. 뭐야. 뭔 말이야. 보석 및 tripod 옵션 관련. 보석하고 tripod 옵션 아이템 tooltip 내 사용 가능 클래스 정보 표시 가능하도록. 아, 앞에 그 버서커 이렇게 붙는 거. 아. 계승할 때 비용 90% 하약. 계승할 때 비용을 다, 아니, 돈 안 벌어? 지금도 다 이제 영구로 다 내려주고 있으면서, 어? 돈 안 벌어? 사용 가능한 클래스가 지정되지 않은 아이템 검색 조건. 클래스별 검색 가능하도록. 대상 아이템. 모든 클래스 사용 가능 특정 지역만 사용 가능하다. 원주 응지. 재련 성화 증가. 필요의 감소에 연구의 명칭을 바꿨다고 하네요. 정리하는 장비 티어에 맞춰서. 아, 군단장 레이드 잠깐만. 이거 그거 <laughs> 이게 버그였어 싶은 게 과연 있을까? 일관문 보스 전멸기능 사용하는 현상. 그치, 이거. 여러분 저 화장실 좀 금방 다녀올게요. 죄송합니다.
이제 간헐적으로. 나 이거 한번 경험하긴 했어요. 무력은 성공했는데 거의 실패할 뻔 했는데 무력 성공했거든. 근데 전멸기를 사용했었어. 뭐야? 현실 공간에 나누어지기 전에 간헐적으로 전멸기 사용한 형상. 이거 딜 부족해서 전멸기 나오는 거 아니었어? 좀 늦게 넘기면 전멸기 쓰자. 그게 버그였어? 내 이해한 게 맞나? 아, 콘이 없었어요. 구슬을 알맞은 차원에 통과시켰으나 전멸기를 <laughs> 사용하는 현상. 그건 관문이야? <laughs> 잘 넣어도 전멸기가 나왔었나 보네. 간헐적으로 사망하지 않는 현상. 이것도 경험했죠. 어? 둘째 줄? 이거 나눠지기 전에, 이게 바뀌기 전에 그 52줄까지 까야 되는데 그게 좀 늦으면 그냥 전멸기 나오고 그랬거든? 그 말 아니야? 뭐 어쨌든. 이것도 경험했었고. 이거 컨트롤 오른쪽 클릭. 컨트롤 오른쪽 클릭. 그죠? 영상 나올 때 터지는, 그것 나누어지기 이전에, 이거 설명이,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이게 영상 나오면서 죽었을 때도 있긴 했어. 그것도 있고, 그거일 수도 있고. 특정 패턴 이펙트가 대등하는 캐릭터, 이거 검 말하는 거죠. 검 말하는 검. 검 잠깐 나오고 이제 석상 보여주잖아. 그죠? 그거는 버그인 것 같긴 했어. 특정 패턴의 무력화를 성공 후 공대원 전원이 매혹 상태일 시 비아키스가 전멸기를 사용한 현상. 뭔 말이야? 이거는 특정 패턴의 무력화, 얘 무력화 하나밖에 없잖아, 얘는.
그죠? 100줄, 102줄인가 100줄의 무력화. 그때 전원 매혹일 상태가 있구나. 그 무력화겠죠? 0줄? 0줄? 0줄에도 뭐, 그치. 무력화 까는 거니까. 이거는 못 봤어. 근데 전원이 매혹 상태이면 못 풀잖아. 아! 어? 어? 아, 터진 팟이 있어요, 무력하고? 아, 그래? 근데 나는 못 봐가지고, 어쨌든. 넘어가자. 빛의 구슬 효과 200 출력되지 않는 현상. 그래도 잘 잡았네? Good. 원정대 성장지원 연구 효과로 획득하는 전투 경험치를 매칭으로 진행한 콘텐츠에서 획득하지 못한 현상 수정. 지급해드릴 예정. 맞아. 어이없이 터진 않을 것 같아요. 야, 뭐야. 최근 아크라시아 각 대륙을 차근차근 모험한 스토리를 감상해준 모험가분들이 많았습니다. 이에 따라 모험가분들이 좀 더 쾌적하게 성장 구와 스토리를 즐길 수 있는 바람으로 대륙별 메인 퀘스트를 완료하면 성장 지원 상자를 추가 지원된 이벤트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야, 강의선을 뿌린다고요? 스트라이커 한 번 더 제공합니다. 점핑권! 이벤트 점핑권 또 한 번 제공합니다. 아니, 이거를 진짜 이제 소통하는구만. 이거 좀 말 많았잖아. 아, 역시 이제 소통이를 한다니까. 응? 막 익스가 익스를 안 된다 했는데 점핑권은 된다고 막 싸우고 있었는데 바로 팩트로 말해주죠. 아, 강선이 형. 어? 강선이 형. 아니, 뭐가 남아 그러면. 남는 게 뭐야. 여기까지 깜식이었습니다.